예, 여러분, 학급관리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교사들이 학교 또는 학급에서 수행할 여러 가지 역할, 책임, 또 여러 가지의 일들을 또 학교에서 혹은 교사로서 경험할 수 있는 여러 사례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임용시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학급관리라고 하는 거는 이번 강의가 여러분들 교육 행정에 있어서 특별하게 교직 수업에 있어서는 교사가 학교에서 어떠한 교육 행정적인, 경영적인 리더십, 이러한 학생들을 어떻게 관리하는 이런 측면들을 접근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목은 붙인 거예요. 사실은 임용시험 준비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이러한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일, 학급에서 이루어지는 일, 교사로서 경험하는 이러한 사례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접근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가능하다면 제가 제 책을 소개를 일부러 안 했는데 양성원에서 교육학 논리와 논술이라는 책을 제가 발간했고 우리 교육학과 학생들에게 교육학 논리와 논술을 가르친 적도 있고 최근에는 가르치지 않아요. 그런데 지금 교육 행정 시간에 또 제가 여러 우리 교육학과 학생들에게 뿐만 아니라 교직을 지금 수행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제가 많은 부분 이렇게 좀 전달을 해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책을 한번 구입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답도 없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려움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러 측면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공부하지 않는다면 참고서는 의미가 없다고 느껴져요. 특히 대학에 있어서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부분에 있어서 여러 측면에서 여러분들 찾고 공부하고 써보면서 이러한 사례에서는 이렇게 하겠다. 제가 그랬잖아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고. 그래서 비슷한 사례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어떤 무기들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 가지 이상은 갖고 계시는 게 좋겠다. 이제 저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이제 관련된 사례에 해당된 이론들을 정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기출문제들은 이미 출제가 됐기 때문에 나올 확률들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유사한 내용들 어떤 이런 부분들인데 결국은 어떤 이러한 동향들 있잖아요.
지금 최근에 교육의 동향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 동향에 해당되는 그러한 이론들을 여러분들은 잘 섭렵하고 계셔야 합니다. 최근에 지금 움직이는 거, 예를 들면 융합이나 여러 가지 교육과정 재구성에 있어서 교과 중심 교육과정보다는 구성주의 관점에서의 여러 가지 교육과정 구성 이론들을 요즘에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지금의 흐름에 맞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이론들을 여러분이 섭렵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측면들을 여러분들이 아마도 인강이나 여러 가지 강의에서 여러분 들을 테지만 여러분들 많은 부분에 있어서 꼭 여러분들 그런 측면들을 고려해서 여러분들 정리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져요. 왠지 아세요? 여러분들 교직도 마찬가지예요. 임용시험도 최근에 지금 여러 가지 동향을 이해할 수 있는 교사냐, 이것들을 많은 부분에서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학교 교육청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강조합니다. 어느 교육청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교육학 논술을 공부한다면 여러분들이 지원하려고 하는 교육청에 저거를 보셔야 돼요. 2021년 업무 보고 이런 것들을 보면 최근의 경향이나 이슈들이 있어요. 그럼 이슈들에 해당되는 내용들이 뭘까를 교수님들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듣고 있는 인강 그런 선생님들에게 질문을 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꼭 준비를 하시고 가급적이면 그와 관련된 이론들을 여러분들 꼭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론이 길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교육부 최근 연도의 업무 보고, 그 다음에 최근 연도의 교육 어떠한 시책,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대구교육청을 하고 싶다 그러면 대구교육청의 2021년 업무 보고 혹은 교육과정 또는 어떤 수업 이러한 아예 주요 시책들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파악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또 하나의 측면은 교사들이 현장 연구를 한 것들이 있어요. 주요 흐름들. 홈페이지 같은 데 가보면 되게 공유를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현장 교사들이 최근에 올려져 있는 그러한 어떤 정보들을 여러분들은 파악해서 경향도 파악하시고 관련된 이론들을 어떤 것들을 지금 선생님들이 지금 최근에 수업이든 교육과정 운영이든 또 이를 위해서 어떻게 학교 조직이 혹은 선생님들의 어떠한 배움의 공동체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면서 그거에 해당되는 주요 최신의 이론, 주요 이론들을 정리해서 공부를 해 나가신다면 아주 편하게 공부할 수 있어요. 교육학 책을 전체를 다 외운 다음에 이거를 간다, 뭐 이런 식의 접근을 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최근에 여러분들 기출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지금 최근에 경향들과 관련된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보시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부분에 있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AC 뭐뭐 교육지원청에서 관내 중학교 교수학습 개선을 위한 토론회가 개최되었고 아래는 그 핵심을 요약한 것이에요. 이를 읽고 여러분들이 작성할 논문 내용을 제시해보자는 게 이 부분인데요. 한번 먼저 자, 이 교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참여 중심 수업에 의문이 있다. 왜냐하면 문제 중심이나 프로젝트 중심의 학습 활동을 하려면 학생들의 기본 지식이나 이해가 선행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렇죠. 뭔가 문제 중심이나 프로젝트를 하려면 그 문제나 프로젝트를 수행할 기본적인 지식이나 배경 지식이 있어야 추진하지 않겠어요? 물론 그런 내용들이 뭔지를 인터넷이나 지식정보 처리 역량을 강화해서 여러 가지 탐색하고 공부할 수 있죠. 그게 이제 취지예요. 그러나 그럴 수 있어요. 기본적인 바탕이나 이제 어렵게 해야 된다는 여러 가지의 기본적인 어떤 내용들을 이해하고 있어야 접근을 하잖아요. 응용이니까. 알아야 기본적인 내용도 찾죠. 이제 물론 그래서 여러 가지 멘토나 여러 가지의 선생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죠. 피드백도 받아야 되고 그런 측면에서 여러 가지 어떤 조언을 구한다거나 피드백을 받는 이런 측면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교사 역할이 멘토 또 뭡니까 여러 가지의 그런 도움을 주는 그러한 역할들을 해야 된다는 게 기본적인 교사들의 역할이잖아요. 자, 그랬을 때 그래서 교사가 학생들의 수업 행동에 따른 적절한 보상이나 벌을 하거나 또는 학생들의 인지적 학습 과정을 촉진한 수업 전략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하려면 기본 이해가 선행돼야 되고 또한 어떠한 수업 행동을 하게 하려면 이 뜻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뭔가 이렇게 집중하고 어떤 면에서는 적절한 보상도 하고 이렇게 벌을 줌으로써 수업에 어떤 면에서는 행동주의적인 지향을 해야 된다. 뭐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그죠? 행동주의적인 측면, 또 인지주의적인 측면, 교사 중심으로 이렇게 어떤 면에서는 수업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제대로 배우게 한 다음에 이렇게 구성주의나 학습자 중심으로 가야 되지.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존 듀이의 어떤 여러 가지 사고하는 방법, 학습자 중심을 하다 보니 기본적인 내용들이나 기본 학문적인 구조를 이해 못한다. 그래서 기초가 약해진다. 뭐 이런 뭐 비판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처럼 아마 이 교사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김 교사는 이렇게 해요. 이 교사와 같은 분들이 주장하는 수업 원리도 일리가 있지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학생들의 창의적 문제 해결 향상이 무엇보다도 요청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의 경험을 중시하는 교육과정을 실행하고, 그러니까 학생 중심, 학습자 중심, 배움의 중심의 교육과정으로 어떻게 편성, 운영해야 된다. 그리고 학생이 관심을 가지는 수업 내용을 찾고 또 그것을 조직하여 학생이 직접 지식을 재구성할 수 있는 어떤 수업 전략이나 방법을 함께 구안을 하고 이것들을 또 적절하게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을 적극 강구해야 이전부터 우리가 논의했어요. 학생 중심, 구성주의 중심의 그러한 수업 방법, 전략, 이런 평가, 이러한 그 참여 중심의 평가, 과정 중심의 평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수석교사가 이제 얘기합니다. 4차 산업이나 지능정보 사회를 맞이하는 현 시점에서 미래의 교수학습 환경은 디지털 테크놀로지의 기본적인 발전을 위해 교수학습과 방법은 달라져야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디지털 도구와 플랫폼에 익숙한 이러한 디지털 원주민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교수학습을 하려면 이러한 테크놀로지를 잘 활용해서 적절하게 이러한 수업에 도구를 활용할 필요 있다. 그리고 그거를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의 수업 기법이나 방법, 성찰하고 뭐 피드백하고 이런 것들도 디지털 도구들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 플립 러닝에서는 적절한 수업의 컨텐츠를 제공하고 뭐 이렇게 이런 테크놀로지를 활용해서 또 디지털 상호작용을 하게끔 한다거나 또 이런 것들을 학습하고 나서 교실 안에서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공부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겠죠. 야, 이랬을 때 사회가 학생들에게 새로운 역량, 학교장, 사회가 학생들에게 새로운 역량을 요구하고 2015 개정 교육과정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체계적 수업 설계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역량 중심의 수업이나 교육과정이나 이런 부분들, 교육과정이나 수업 지도안이나 이런 것들이 역량 중심으로 해서 체계적인 수업 설계해야 된다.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체계적 수업 설계가 여러 가지의 여러분들 제시한 것 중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ADDIE 모형이나 어시오 모형 이런 것들, 학습 동기를 촉발하는 모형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교수학습에 해도 해야 되고 그 알맞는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것처럼 여러분들 김 교사가 이런 지향하는 교수학습 관점 뭐 이제 이런 부분들. 그래서 첫째, 여러분들 한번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이 교사가 지향하는 수업은 어떤 수업이고 교수학습은 어떤 거니까 예를 들어 행동주의나 인지학습 관점에서의 인지수업 관점에서의 그런 여러 가지 교수학습 이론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또 김 교사가 지향하는 교수학습 관점은 구성주의 관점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랬을 때 교수학습 환경이나 방법이나 평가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주로 여러분들 조나센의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세 번째, 투석교사가 주장을 반영하여 학교 현장에서 도입할 수 있는 디지털 교수 테크놀로지 활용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구성주의 교수 환경과 구성 교수학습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조나센이 얘기했죠. 여러 가지 도구 활용이나 이런 부분들. 이미 여러분들이 지난주 숙제했으니까 이거 갖다가 쓰시면 돼요. 응? 제가 늘 얘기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아셨죠? 그 다음에 학교장의 관점에서 여러분들 핵심 역량을 강화하는 수업을 실시하기 위해 활용할 수 있는 교수학습 설계 모형, 역량 중심의 교수학습 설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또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고 구성할 수 있는 교수학습 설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것들을 위한 교육과정은 어떻게 편성이 될까요? 아마도 이번에 2020년에 2021학년 임용시험에 이런 부분들이 출제가 됐는데 한번 기출문제에서 나왔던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2015 개정 교육과정을 실현하기 위한 교수학습 전략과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계속 반복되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어? 핵심 역량을 강화해서는 교습정과 방법은 각각 뭐가 있을까요? 6대 핵심 역량. 한번 정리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이 쉽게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수업을 여러분들 잘 풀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구성주의 교수학습과 역량중심 교육과정을 위한 평가, 과정중심 평가를 잘 정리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고 정리하시면 충분히 공부가 여러분들 임용시험에 별로 어려움이 없다 생각이 들어요. 구성주의 교습학습 방법은요, 주로 교사가 가르쳐진 지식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고 학습자의 경험과 사고에 비추어 검토하고 이해하고 어떤 것을 학습하고 또 학습한 내용들을 메타인지를 성찰해보고 또 이게 피드백을 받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자기가 갖고 있는 이해의 틀, 사고의 틀, 여러 가지의 동화와 조절 효과를 통해 가지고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자기의 인지적인 것들을 확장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구성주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학습자는 뭘로 보냐면 굉장히 자율적이고 책임감을 가지는 그런 존재로서 봅니다. 이런 측면에서 어떤 면에서는 자신의 지식을 재구성해가는 이러한 학습자로서 끊임없이 능동적인 학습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것들이 구성주의 방법이고요. 이런 것들에 있어서 교사는 조력자, 조언자, 안내자, 학습 촉진자, 공동으로 또 학습하는 그러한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이미 말씀을 드렸고, 구성주의 방법에는 여러 가지 교수학습 방법에는 프로젝트 기반 학습, 사례 기반 학습, 문제 중심 학습, 액션 러닝, 또 여러 가지 상황 학습, 팀 기반 학습, 협동 학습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또 토의 학습, 플립 러닝, 성찰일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요. 특별하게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돌아가면서 출제가 되고 있어요. 응? 그 다음에 구성주의 학습 환경에 있어서는 조나슨이 얘기했었죠. 특히 이제 뭐 어떤 거냐면 조나슨의 환경으로서 6가지의 요소와 세 가지의 교습학습으로 활동을 구성될 것을 제시했는데요. 학습자들이 수행하게 되는 학습활동과 이들을 지원하게 된 지원체제 및 교수자의 교수활동으로 구성됐는데, 뭐냐면 학습자들이 수행하게 되는 학습활동과 이들을 지원하는 지원체제는 바로 뭐 문제 중심 학습, 프로젝트 학습 이런 것들을 지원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것들을 위한 것들이 뭐냐면 문제 프로젝트, 또 관련 사례, 정보 지원, 인지도구, 대화 협력 도구, 사회적 맥락 지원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고, 교습학습 활동에는 모델링, 코칭, 비계 설정이에요. 모델링은 전문가의 수행활동에 초점 맞춰서 어떻게 어떤 모델에 갖도록 해주고, 또 한 방면에서는 또 코칭이 있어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학습자들에게 적절한 정보도 제공하고 여러 가지의 측면에 있어서 그 조언도 해주고 안내도 해주고 하는 활동들을 갖다가 코칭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비계 설정은 이거예요. 이 비고츠키가 얘기했던 부분이죠. 학습자가 수행하는 과제에 초점을 두면서 학습자의 능력에 맞는 내용들을 제공해주면서 점점점 어떻게 해요? 조금의 더 능력에 넘어서는 학습자의 수용을 어떤 지원해준다 라는 측면들이 여기가 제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ADDIE 모형이 있어요. ADDIE 모형. 그래서 분석, 설계, 개발, 실행, 평가라는 5가지 단계가 있죠. 분석은 뭐 하는 거예요? 학습자의 수준이나 특성이나 요구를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설계 부분에 있어서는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평가 도구를 마련하는 이러한 것들이 하나의 설계 부분이고, 그 다음에 개발은 프로그램이나 자료를 실제로 개발하고 어떠한 형성평가를 통해서 수정 보완을 하고, 이제 이런 수정 보완된 걸 가지고 실행해보고, 그런 다음에 평가를 통해 갖고 적합한지 효율적인지 지속해도 되는지 등을 파악하는 그런 총괄평가를 수행하고 개념 없이 이루어지는 부분이라고 얘기했어요. 또 OCO 모형도 있어요. 뭐 학습자를 분석하고 목표를 진술하고 교육 방법 및 미디어, 교수 자료를 선택하고 미디어와 교수 자료를 활용하고 학습자의 참여 요구를 하고 평가 수정을 하는 이러한 측면들에 있어서의 OCO 모형도 있을 수 있고요. 또 학습동기 모형은 켈러가 얘기했어요. 학습 모형이라고 주의력, 연관 관련성, 그 다음에 confidence에서 자신감, satisfaction에서 만족감, 이렇게 해서 주의력은 학습 동기 유발에 의해서 우선에 주의를 이렇게 끄는 뭐 예를 사용한다거나 특정한 상황이나 문제 세트를 제시해 준다거나 생소한 경험을 제공해 주면서 주의력을 끌고 관심을 끌게 하고, 관련점은 흥미에 유발 부합될 때 유발이 되므로 과제 친숙하게 하거나 또 여러 가지의 실제 경험자를 제공해 주거나, 그다음에 confidence 자신감의 측면에서는 거기에 알맞는 학습의 난이도에 맞는 자료를 제공해 주거나 관련된 적절한 학습 전략을 사용하게끔 하는 것. 그러면서 계속해서 피드백을 주고 동기유발을 주는 이런 측면들을 얘기했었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또 말씀을 또 하나 드리고 싶은 것이 학습자 중심 수업이 왜 필요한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특히 학습자들에게 제공돼야 할 교사 역할이 뭐냐, 이 부분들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나머지 부분들은 이 책에 나와 있으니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교사는 학습 활동을 위해 필요한 대부분의 것을 결정하고 준비해야 했다. 더불어 교사는 지식 부분에 있어서 지식 제공자라는 막중한 임무와 역할을 맡아야 했다. 그러나 이제는 학생들이 학습의 주체가 되어 학습 과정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갈 수 있는 그러한 책임을 이제 담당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학습을 도와주고 촉진하는 새로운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 그 역할들이 촉진자, 코치 역할을 해줘야 된다. 학습자들에게 긴밀한 접촉을 하고 상대한 관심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필요한 그런 경험들이나 적절한 자료나 어떤 수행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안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어야 한다라는 것들이 기본적인 내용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성주의 여러 가지 방법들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 중심 학습, 프로젝트 학습, 창의적 체험 학습, social learning, G-learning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이러한 것들은 주로 아무튼 질문과 토론을 통해 갖고 새로운 지식을 찾아가게끔 하고 이와 관련된 지식 정보를 처리하는데 디지털 테크놀로지를 활용해서 학습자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측면들이 학습자 중심 수업의 핵심적인 의미다.
여러 가지 지식을 실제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러한 embedded learning, 뭐 이번에도 수업 작년인가요? 올해 출제된 것 같은데 이런 측면들을 좀 잘해야 되고 분석하고 추론하고 분류하고 예측해보고 성찰하고 이러한 것들의 어떤 고등 사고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이런 측면들을 여러분들은 강조를 해야 된다. 학습자 중심을 위한 평가는 학생들이 질문과 토론, 학습의 과정에서의 기능과 관련된 활동, 교실 수업을 공동체로 확장하는 학습을 경험하게 될 때 굉장히 중요한 의미에서 내재화되면서 자기의 어떤 동기 유발도 되고 학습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서 학습하는데 이런 것들을 또 어떻게 여러분들 평가를 할 수 있겠느냐. 이런 측면에서는 상당한 다양한 의견을 검토하고 어떤 학습의 과정이 어떤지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 부분 여러분들 실제로 어떻게 경험했고 이것들을 리포트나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한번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수업 목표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떤 형식으로 진술하는 게 맞죠? 학습 목표를 진술할 때는요, 구체적이고 행동적인 용어로 진술을 해야 합니다. 학생이 학습 후에 나타난 학습 결과를 진술해야 돼요. 또 명시적인 동사로 표현해야 돼요. 뭐뭐 할 수 있다, 뭐뭐를 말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수업 중 좋은 발문은 어떤 방법일까요? 발문은 논리적인 계열에 따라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으로 발문합니다. 그 다음에 기다리는 시간은 질문 내용과 과제 수준에 따라서 달리하면서 좀 기다려줘야 돼요. 생각할 수 있도록. 또 편중되지 않게 여러 학생들에게 질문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내용들을 수업 내용들이 다 포함될 수 있게 골고루 질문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창의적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질문은 뭐가 있을까요? 주로 창의적 사고를 유발하는 발문은 근거나 이유를 묻는 왜라는 질문과 사고의 과정에 대해서 묻는 어떻게 질문이 조화된 발문, 학생들이 비교하도록 하는 발문, 일부러 답을 구할 수 없는 질문하고 학생들하고 왜 그 질문이 성립되지 않은 것을 찾도록 하는 발문, 이런 발문들이 창의적 사고를 유발하는 그런 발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 수업 시 모둠학습, 집단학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수업 시 모둠학습을 활용하면 모든 학생이 학습에 참여하게 되고 문제 해결에 시간과 노력을 줄일 수 있고 사고의 깊이와 폭을 넓힐 수 있고 개인차를 정확히 파악하고 능력을 지도할 수 있고 이런 측면에 있어서 모둠학습의 장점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팀 기반 학습 이게 장점이 뭔지 여러분들 잘 한번 파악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제시를 하고요. 여러분들 한번 이 수업의 내용들, 질문의 내용들을 한번 잘 정리해 보시고요. 이미 말씀드렸지만 지난 시간에 잘 정리했던 내용들로 충분히 여기 구성할 수 있고 제안할 수 있다는 측면들을 고려하시고 잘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